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전도서 5장 8절에서 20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어느 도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공의를 박멸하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보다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있음이니라. 땅의 이익은 뭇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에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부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더하면 먹는 자도 더하나니 그 소유주가 눈으로 보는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배부름으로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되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되도록 지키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인하여 폐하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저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폐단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으려는 수고가 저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서 먹으며 번뇌와 병과 분노가 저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로다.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분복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함께 봅니다. 저는 그 생명의 날을 깊이 관념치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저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하심이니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조금씩 알아가면서 관계를 맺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가는 게 참으로 중요한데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가장 쉽게는 그 사람의 표정을 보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조금 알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말이라든지 그 사람이 하는 태도나 혹은 그 사람이 고난 중에 있을 때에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면서 그 사람의 됨됨이를 조금씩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그 됨됨이를 알 수 있는 좋은 방법들 중에서 한 가지가 바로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대하는가, 그 태도를 보고 알 수 있는 것이죠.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 그의 행동이 어떻든 간에 그 사람에 있어서 돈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하는가, 그것이 그 사람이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 무엇인가에게 우리는 그 돈을 많이 이렇게 투자하기 때문에 그렇죠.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은 악기 사는 것에 돈을 많이 투자합니다. 화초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꽃을 사는 데에 많이 투자하고요. 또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은 우리가 겉으로 보면 한 10만 원 정도밖에 되어 보이지 않지만 그 그림을 수백, 수천만 원을 주고도 사기도 하지요. 그리스도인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지혜롭게 살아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돈 문제에 있어서 지혜로워야겠습니다. 그래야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돈을 어디로 가장 많이 흘려보내고 있습니까? 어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있어서 세 가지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예배에 관해서, 그리고 기도하는 모습에 관해서, 서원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8절, 9절 두 절은 세상의 높은 지위를 가진 그 권력자들의 그 학대와 불의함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10절 이하 20절까지는 바로 재물이 주는 무익함 그리고 유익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가져야 할 재물에 있어서의 바른 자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내용을 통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8절과 9절을 보면은 너는 어느 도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공의를 방면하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보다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있음이니라. 땅의 이익은 뭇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기에 보면 어느 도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 또 공의를 방면하는 걸 본다 해도 그걸 이상하게 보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죠. 높은 자보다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있기 때문이고 또 그들보다도 또 더 높은 자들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여기에서 처음에 나오는 높은 자보다 더 높은 자는 누구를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세상의 역사의 흐름 속에서 지배자들을 말합니다. 계속해서 더 높은 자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세상의 주관자들을 지배하시게 되는 바로 최고로 높은 존재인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즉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세상은 높은 권력을 가진 자들이 자신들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도리어 이제 노동자들이나 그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는 것, 이것이 잘못된 모습인 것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인류의 역사가 흘러오면서 계속해서 권력자들은 억압하고 수탈을 계속 이어왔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불의한 모습에 너무 놀라지 말라 말씀하지요. 왜냐하면 그러한 모습이 결국 세상이 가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악에 속해 있는 악한 영이 지배하는 세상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결국에는 그 모든 권력자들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께서 최종 심판자로 우리의 억울함들을 해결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12장 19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10절 11절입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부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더하면 먹는 자도 더하나니 그 소유주가 눈으로 보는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했습니다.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다. 자신의 소원, 자신이 소원하는 것이 만약 재물에게 있다면 그 사람은 그가 얼마를 소유했든지에 관계없이 그는 여전히 만족함을 누리지 못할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 욕심을 음부같이 넓히고 계속적인 부의 축적을 위해 노력하고 또한 끝없는 욕심을 포기하지 않는 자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해도 그 끝끝내 그는 그의 마음에 소원하는 것들을, 그의 욕심을 끝내 다 채우지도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야고보서에서 야고보가 경고한 것처럼 죽음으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거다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의 재물에서 만족을 찾고자 하는 그런 헛된 열심을 좇지 말고 영원히 소멸되지 아니하는 산 소망이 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내 중심에 그리고 내 삶에 모시는 그것으로 누리게 되는 그 기쁨과 그 행복을 좇는 일에 열심을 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0절 11절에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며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참된 기쁨인 것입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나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배부름으로 자지 못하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조금은 경험해 보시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이민 오셔서 수없이 분주하고 바쁠 때, 그리고 그래서 잠자는 시간조차도 부족할 때 어떠셨습니까? 그렇게 노동하고 힘겨운 일을 할 때는 생각도 많이 할 겨를이 없습니다. 생각 또한 단순해지지요. 그렇게 생각할 여유가 없는 것입니다. 노동자들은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루를 너무나 힘들고 어렵게 고단하게 살았기 때문에 잠자리에 들 때 아무 생각 없이 빨리 잠에 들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깊은 잠을 잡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물질이 조금씩 쌓이기 시작하면, 그래서 물질이 풍부해지기 시작하면 그 물질 때문에 따라오는 여러 가지 복잡한 걱정과 근심이 생기게 됩니다. 이 돈을 어디에 투자하면 좋을까? 이것도 하나의 고민이죠. 여기에 놓을까 저기에 놓을까? 어떻게 해야 할까? 복잡합니다. 마음의 편안함이 없을 뿐더러 결국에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잠을 이루는 것이 쉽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성경의 창세기 1장 1절부터 하나님께서는 일하셨다라고 말씀하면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버지께서 일하기 때문에 나도 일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에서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동이라고 하는 이 노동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먹는 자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규칙을 어기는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13절 말씀을 보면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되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되도록 지키는 것이라 했습니다.
12절에서는 재물이 많은 사람은 많은 재물 때문에 걱정할 것이 많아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한다 했으며, 13절 이하 17절까지 보면 많은 재물을 또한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서 큰 폐단, 큰 낭패를 당할 수도 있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재난 때문에 그 많은 재물이 있다 한들 다 허비하게 되고 자녀에게 재물을 물려주지도 못하게 된다 말씀합니다. 무엇보다 마지막에는 어떻습니까? 그동안 쌓아놓았던 많은 재물을 제대로 사용도 한번 해보지 못하고 도리어 그 재물 때문에 얻게 되는 번뇌함과 병들고 또 분노 가운데서 결국 빈손으로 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을 말씀하면서 재물의 소망을 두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재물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이 재물에 대해서 그릇된 생각을 가지게 되면 많은 재물로 인해서 우리는 안도감을 느끼면서 도리어 또한 교만함을 느끼게 됩니다. 교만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 세상을 사랑하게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고 결국 하나님과 단절되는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재물이 때에 따라서는 그 소유주의 생명을 빼앗아 갈 수도 있음을 말씀합니다. 잠언 1장 19절입니다. 새 번역 말씀으로 읽어드립니다. 무릇 부당한 이익을 탐하는 자의 길은 다 이러하니 재물이 목숨을 빼앗는다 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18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로다 말씀합니다. 이제 이 재물에 대해서 어떻게 쓰는 것이 그러면 바른가, 그것을 말씀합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분복이라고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적든지 많든지 그것에 관계없이 나에게 있는 것에 하나님이 주신 것이구나 하면서 감사하며 또 만족하는 것이 옳다고 말씀합니다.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축복들이 자연스럽게 나에게 온 것이라는 생각도 버려야 되며 또한 자신의 노력의 결과라고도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있는 것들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도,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도, 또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이미 주셨던 살아낼 수 있는 어떤 능력들 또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교만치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선물들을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또한 이웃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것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바로 깨닫게 되면, 그것을 알게 되면 그때서야 우리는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맺겠습니다. 해 아래에서의 삶에는 언제나 수고로움이 있고 고단함이 있지요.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게 허락하신 전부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이 망쳐놓은 질서를 하나님께서 손 놓고 바라만 보고 계셨다면 세상은 아마 엉망이 되었겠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간섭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만 진정으로 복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이 세상의 현실에 있어서 바로 보아야 한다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얼마가 되었든지 바로 우리가 잘 먹고 잘 마시며 누리는 것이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재물을 오로지 내 것이라 여기며 모으고 쌓는 것에 그치는 것은 어리석은 인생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우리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우리가 깨닫고 남은 인생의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잘 누리고 또한 잘 나누고 잘 흘려보내면서 그렇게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인 것입니다. 없는 것 때문에 아쉬워하는 인생이 되지 말고 이미 주어진 것을 충분히 더불어 즐거워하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들의 옛 모습은 세상에서 좋다고 말하는 그 물질을, 재물을 좇으며 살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물질을 이제는 다스리며 물질을 이제는 흘려보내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에게 있는 것이 가장 나에게 풍성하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시어 날마다 어떠한 형편과 처지에서라도 감사함을 잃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참된 행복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